안녕하세요. 큐베이스 설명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좀 기초적인 것 같으면서도 쓸모있는 기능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려 볼 거예요. 네, 어, 여러분들 편곡을 하든 뭐 작곡을 하든 어, 큐베이스를 가지고 만들다 보면은 트랙이 굉장히 많이 열리게 되죠. 뭐 드럼이나 기타처럼 이렇게 여러 개의 트랙을 쓰게 되는 그런 가상악기들도 있고, 물론 녹음을 따게 되더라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많은 트랙을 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여러 개의 트랙을 어, 묶어주는 기능을 하는 트랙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바로 Group Track이랑 Folder Track인데요. 어, 이게 진짜 기본적인 것 같으면서도 의외로 잘 쓰면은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네, 설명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Group Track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일단 Group Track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샘플을 몇 가지 불러와 보겠습니다. 네, 네 개만 불러와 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위에 세 개만 한번 묶어가지고 동시에 컨트롤할 수 있는 트랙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게 Group Track이거든요. 네, 어떻게 만드냐? 마우스 오른쪽 버튼 Add Group Track 위에서 여섯 번째 있죠? 이거 선택해주면 이런 식으로 Add Track 창이 뜨게 되는데, 이름은 아무렇게나 편하신 대로 어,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Group Track을 만들었는데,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아까 위에 세 개를 Group Track에다 넣어주겠다고 했죠. 어, 어떻게 집어넣을 수 있느냐? 자, 이렇게 트랙을 선택해주고 Inspector 창을 이렇게 열어주게 되면 이렇게 쭉 뜨면서 Stereo Out 부분 있잖아요. 여기 아웃 창, 여기 아웃 부분을 선택을 해주면 이렇게 맨 아래쪽에 Groups 학습용 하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얘를 선택해 줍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첫 번째 트랙이 아까 만든 제가 만든 이 학습용이라고 하는 Group Track에다가 포함을 시켜주겠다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선택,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선택. 자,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얘가 적용이 됐는지는 어떻게 확인을 하느냐, 한번 각자 한번 들어볼게요. 얘는 샘플이 이런 소리가 납니다. 네, 얘는 이런 소리.
얘는 이런 소리가 나죠. 이제 아무런 effector가 들어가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Group Track에다가 effect 효과를 insert를 해주게 되면은 이 세 개가 동시에 바뀌게 된다면 네, 얘네가 Group Track에 포함이 되었다는 게 증명이 되겠죠. 네, 한번 이 Group Track에다가 insert를 해보겠습니다. Effector 중에 제일로 눈에 띄는 건 아무래도 reverb겠죠. Pop filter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한번 적용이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 effector를 지금 이 Group Track에다만 넣었어요. 자, 첫 번째 샘플만 들어보겠습니다. Effector 들어갔죠? 두 번째 들어갔죠? 네, 세 번째도 들어갔습니다. 네 번째는 안 들어갔죠. 네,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effector만 동시에 먹이는 게 가능하냐? 아닙니다. 볼륨 조절도 가능해요. 자, 키보드 에프 삼을 눌러서 믹서를 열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 제가 말을 하고 있으니까 얘가 자꾸 움직이네요. 네, 여기 이 학습용이라고 되어 있는 이쪽 믹서 보이죠? 네, 여기에다가 한번 볼륨 조절을 해볼게요. 쭉 내렸습니다. 소리 작죠? 작습니다. Group Track에 안 들어가 있는 이 네 번째 트랙은 그대로 크죠? 네, 반대로 엄청 키워보겠습니다. 아까 영이었는데 맥시멈까지 키워봤습니다. 크죠? 커졌죠? 이렇게 이 Group Track의 볼륨 믹서를 조정해 주는 걸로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세 개의 트랙에 한꺼번에 네, 볼륨 조절까지도 가능한 거 확인되셨습니다. 네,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 이 pan 효과 있죠? 지금 제가 센터에다가 해놨는데 이 Group Track의 pan을 전부 right, R로 옮겨놓으면은 이게 영상으로도 적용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일단 얘는 뭐 mute 시켜야겠네요. 네, 제 모니터링 스피커에서는 오른쪽에서만 나오고 있거든요. 자, left로 옮겨놓으면 네, 왼쪽에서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에서도 적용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팬 효과도 세 개에다가 동시에 먹일 수 있다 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네, 이렇게 Group Track 열어가지고 세 개 묶어주는 거 확인해 봤는데요. 그러면 이 Group Track을 여는 방법이 꼭 이것만 있냐? 아닙니다. Group Track을 열어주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에프사를 누르면 이렇게 Audio Connections 해가지고 나오잖아요. Input, Output, Group 해가지고 나오는데 이 그룹하고 에프엑스 선택을 해보면은 여기 학습용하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제가 Group Track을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뜨는 거겠죠. 여기에서 여기 Add Group 눌러도 아까처럼 이렇게 Add Track 창이 뜹니다. 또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Add Group Channel 눌러도 똑같이 떠요. 이렇게도 Group Track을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내가 Group Track에 묶어주고 싶은 트랙들을 선택을 해줍니다. 컨트롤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선택이죠. 물론 얘에서 Shift 누르고 이렇게 선택해줘도 세 개가 선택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은 Add Track이라고 하는 게 뜨죠. 여기에서 보면은 Group Channel to Selected Channels라고 하는 메뉴가 보이죠? 얘를 눌러도 이렇게 Add Track이 뜹니다. Group Track을 여는 방법은 굉장히 많으니까 여러분들 입맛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Group Track 설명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Folder Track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Folder Track은 아까 그 Group Track이랑은 좀 달라요. 기능들을 이렇게 공유해준다라기보다 진짜 폴더, 여러분들 컴퓨터 운영체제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이 폴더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익숙하시죠. 뭐 그 외에 뭐 사무직에 있으신 분들도 물론 폴더라는 개념은 다 익숙하시겠지만, 네, 폴더는 말 그대로 같은 종류의 물건들을 이렇게 청킹해가지고 모아주는 거를 폴더라고 하잖아요. 네, 이 Folder Track도 마찬가지로 이 트랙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게 막 기능상으로 여러 가지가 있진 않은데, 어, 이 Folder Track의 좋은 점은 뭐냐면은 굉장히 많이 트랙을 열어야 되는 그런 악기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물론 그렇게 쓰는 경우가 드물긴 하지만 뭐 기타 가상악기를 열었다 그러면은 기타 소리 중에서도 그냥 일반 picking, 뭐 파워 코드, 뭐 triad 코드, 뭐 이렇게 일반적인 음을 연주하는 트랙을 열 수도 있을 테고, 혹은 뭐 picking harmonics, natural harmonics, 뭐 스크래치, 뭐 glissando, 뭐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스킬들을 사용하는 트랙을 열 수도 있, 있겠죠. 물론 그런 식으로 여는 경우가 어, 그렇게 많지는 않겠지만, 어, 혹은 뭐 마우스 작업으로 이렇게 만들, 일부러 만들려고 하면은 그렇게 트랙을 많이 열어야 할 경우도 있긴 합니다. 아니면은 녹음을 굉장히 여러 개를 따야 되는 상황이 돼가지고 어, 녹음 오디오 트랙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을 때 어, 너무 복잡해가지고 그냥 하나의 폴더로 묶어주고 싶어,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Folder Track입니다. 네, 사용법을 지금부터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어렵진 않습니다. 자, 아까처럼 샘플들을 불러와 볼게요. 네, 세 개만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가지고 Add Track에서 여기 몇 번째인가요? 열한 번째인가요? 폴더라고 하는 걸 선택을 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름은 그냥 아까처럼 교육용 해볼까요? 네, 이렇게 폴더 모양의 그림이 생기면서 이런 트랙이 하나 만들어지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저는 이 세 개의 트랙을 이 폴더에다 집어넣을 건데 어떻게 하냐? 간단합니다. 이렇게 세 개의 트랙을 선택을 해준 다음에 선택하고 이 폴더 쪽에다가 갖다 놔보면 이렇게 녹색으로 화살표 모양으로 바뀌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놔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치가 바뀌면서 이 세 개의 트랙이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죠? 아까는 이렇게 모든 트랙이 다 열이 똑같았거든요. 근데 얘네를 집어넣어주는 순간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요. 네, 이게 이 교육용이라고 하는 폴더 트랙에 세 개의 트랙이 들어갔다라는 표시입니다. 이 폴더 트랙의 하위 개념이라고 이런 식으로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면. 네, 근데 이 Folder Track 같은 경우에는 아까 Group Track이랑은 다르게 얘는 이렇게 편집을 하는 기능이 없어요. 이렇게 inspector 창이 열려도 뭐 특별히 없거든요. 단지 이 안에 있는 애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서 얘네들의 inspector 창이 밑으로 따로 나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교육용 폴더의 inspector 창이 보이지는 않아요. 네, 얘를 편집한다고 해서 이 세 개가 바뀌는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이 세 개의 트랙을 묶어준 것 뿐이에요.
네, 그럼 이거를 뭐에 쓸 거냐? 아까 말했듯이 굉장히 여러 개의 트랙을 불러와야 되는 상황에서 하나의 폴더를 불러주고 어, 너무 트랙이 많아가지고 잠깐 좀 간편하게 만들고 싶은데 싶을 때 여기를 클릭해주면 이렇게 생략이 돼요. 이 폴더 안으로 숨었다고 해야 될까요? 다시 선택해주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이 트랙 창을 간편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의외로 쓸모가 많아요, 이게. 네, 이렇게 Folder Track까지 설명을 드려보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